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줄쌤이에요. 지금 저기 보이는 아재 세 분은 전두엽 지휘 아래 엄청난 전투를 하고 있는 아재 세 분이죠. 그 전투 상대는 네, 저기 보이는 술이죠. 술이랑 전투할 수밖에 없는 참치집 바로 강의 시작할게요. 테레비줄 수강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어려운 일들 하시느라고 많이 어려우시죠? 이렇게 어려운 시국일수록 우리가 의기투합을 해서 빈 술병을 한 병이라도 더 생산해내야 파이팅이 넘쳐서 이 시국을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선이라는 참치집에서 파이팅을 다져보겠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실내는 다찌하고 안쪽에 방이 있는데 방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이렇게 커튼으로 칸막이를 쳐놨어요. 오늘도 역시 쌤 동영상에서 커튼이 보이죠? 쌤 커튼 장수 아니에요. 다찌 쪽은 5명 정도 앉을 수 있고 안쪽은 테이블이 한 4개 정도 있습니다. 비교적 작은 식당이에요. 자, 메뉴판입니다. 근데 이 메뉴판이 지금 10년 전 메뉴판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가격 잘 봐놓으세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이게 지금 메뉴판이에요. 자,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가격이 똑같죠? 이 부분은 뭐를 말하는 겁니까? 네, 거의 월급이죠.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월급은 안 오르죠. 이 참치 가격처럼. 대한민국 직장인 여러분 힘내세요. 쌤은 1인 27,000원 하는 특참치 주문했어요. 자, 이게 기본 음식들입니다. 보면 전복도 있고 해삼도 있고 멍게도 있고. 그런데 해삼하고 멍게는 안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신선하지는 않았어요. 그 이후 나머지 것들은 다 괜찮았습니다. 퀄리티가 엄청 높고 막 엄청 맛있진 않았는데 메인 음식 나오기 전에 소주 한잔 하기 딱 좋았습니다. 언제나 초밥은 옳죠. 이 초밥 맛있었고요. 이 집이 이따 보면 알겠지만 참치의 힘을 아주 강력하게 주는 집이라 기본 음식들은 그냥 딱 소주 한잔 하기 좋은 수준입니다. 기본 음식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다른 곳을 찾아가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쌤이 항상 말하죠. 야채 많이 먹어야 혈관 잘못될 일 없다고. 야채 많이 드세요. 이 날도 7시 조금 지나니까 전부 다 찼습니다. 자리가. 기본찬이 조금 처져도 이렇게 손님이 많은 이유가 다 있겠죠. 그 이유는 잠시 후에 한 잔 먹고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류는 이날은 청하를 시켰습니다. 쌤은 참치 먹을 때는 가끔 청하를 먹어요. 참고로 쌤은 가수 청하보다 이 술 청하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럼 메인 음식 나오기 전에 기본찬에 잔잔하게 한 잔 가야죠. 한 잔 가고 있을 때 드디어 메인 음식 나왔습니다. 자, 이게 여기서 가장 많이 먹는 특참치인데 1인에 27,000원이고 지금 2만원대 참치치고 좋은 부위 많이 나오죠. 보면 쌤이 무슨 참치 전문가가 아니라 무슨 부위 무슨 부위 이런 거 잘 모릅니다. 그런 게 궁금하시면 이 참치 나올 때 사장님한테 물어보면 아주 자세하게 알려줄 거예요. 이 부위는 먹으면 기름진 부위인데 입 안에 참치 기름이 싹 퍼지면서 아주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름진 부위 먹었으면 한 잔 가야죠, 이렇게. 자, 다음 타자는 이거죠. 쌤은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그런데 저거의 단점이 계속 저것만 먹으면 질립니다. 기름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다른 부위도 중간중간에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술까지 한 잔 같이 먹으면 더 좋겠죠. 이 술이 아주 느끼함을 제대로 수비해주고요. 자, 그리고 참치 먹을 때 꼭 이런 사람들 있죠. 어떤 거는 뭐를 찍어 먹어야 된다, 어떤 거는 뭐를 찍어 먹어야 된다, 그런 거 정해지고 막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참치를 불닭소스랑 먹었는데 그게 제일 맛있었다. 그럼 그게 내 입맛에 맞는 거예요, 그냥. 자, 엿이 얼마입니까? 내 엿장수 마음이죠. 그러니까 내가 뭘 발라먹든 내 맘이에요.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참치를 즐기세요, 그냥. 자, 지금 보시는 건 서비스 리필입니다. 자, 부위도 굉장히 좋은 부위 많이 주죠, 서비스 치고. 이날 참치 진짜 원 없이 먹었습니다. 자, 총평 가야죠. 이 집은 편한 지인들이나 이제 편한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랑 가격 부담 없이 참치를 즐길 수 있는 집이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절대 참치 맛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은 기본 음식 일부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런 부분 빼고는 다른 거는 다 만족했어요. 자, 오늘도 쌤은 탄수화물로 마무리를 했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도 수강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수강료가 더 비싸지기 전에 빨리 수강 신청하길 바랍니다. 자, 여기 대전 만년동 상록수 아파트죠. 여기 106동 앞에서 그 맞은편을 이렇게 보면 여기 피자 가게 옆 사이로 골목 있죠? 이쪽으로 쭉 들어갑니다. 위로 쭉 올라가다 보면 저기 간판에 삼천냥 어쩌고 보이죠? 오른쪽에? 여기서 왼쪽으로 딱 틀면 자, 저기가 만선입니다.